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일 인 한정으로 가입하고 배우자나 자녀가 운전을 하다가 자동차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보상받을 수 있을까요? 영상에 답이 있습니다. 반드시 끝까지 시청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보험집사 티비입니다. 아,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우리가 연령 제한이나 운전자 한정 특약을 통해서 운전자의 범위를 설정하고 가입을 하게 되시잖아요. 이 운전자 한정에 위배되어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날 경우에 보상은 어떻게 되시는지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면 부부한정 특약으로 보험을 가입하고 자녀가 운전을 하는 경우나 기명 피보험자 일 인 한정으로 가입을 하고 와이프가 운전을 하는 경우 등등이 될 수가 있겠어요. 자, 기본적으로 어, 책임보험을 먼저 가입을 하고 이를 넘어서는 보장에 대해서 가입금액 한도로 보장이 이루어지는 종합보험의 형태로 가입을 하실 텐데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직 대인배상 일에서만 보장이 됩니다. 대인배상 이, 대물, 자손, 자상, 자차 모두 면책입니다. 자, 우리는 대인배상 일의 담보만 보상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피해자의 손해가 심각한 경우에 대인배상 일에서의 보상하는 범위를 당연히 초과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피해자가 본인의 무보험차 상해 담보를 사용해서 피해액을 먼저 보상을 받고 무보험차 상해로 인해서 보상액을 떠맡게 된 상대방 보험사는 추후에 이 사고의 배상 책임을 갖고 있는 사고 유발자에게 구상권을 실행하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피해자의 막대한 배상액을 내가 떠안게 되는 거예요. 평생 재기할 수 없을 만큼의 금전적인 손해를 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최초 보험 가입 시에 운전 가능자 제한 범위 내에서만 운전을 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그 이외의 자가 운전을 해야만 할 경우에는 단기 운전자 확대 특약을 통해서 일시적으로 운전자의 범위를 좀 확대하여서 이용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단기 운전자 확대 특약 가입을 위해서는 최초 계약 담당자나 콜센터로 신청을 하시면 계약 내용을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돼서 변경된 신규 운전자는 해당 일의 이십사 시부터 운전 가능자가 됩니다.